안녕하십니까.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의 조환희입니다. 오늘은 DSLR 없이도 음식사진 맛있게 찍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우리 국내산 농산물로 제가 직접 만든 샐러드입니다. 제가 직접 하나로 마트 가서 사왔어요. 오늘의 일일 보조요원으로 항상 맛있는 음식을 정말 맛이 없게 찍는 조국형 주무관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뜸손 조국형입니다. 조환희 주무관 오늘 비법연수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좀 어색할 것 같은데.
음식 사진 맛있게 찍는 방법 스텝 원. 사진은 멀리서 찍지 않고 최대한 가까이서 찍습니다. 스텝 투. 형광등이 아닌 맑은 날 창가에서 자연광을 활용해 사진을 찍습니다. 스텝 쓰리. 노출 설정이나 기타 조명을 활용해서 무조건 밝게 찍습니다. 추가 팁을 드리자면 주변 소품을 활용하거나 특정 부분만 근접 촬영하여 더욱 맛있어 보이는 음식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촬영하면
맛집 블로그처럼 맛있는 음식 사진 찍을 수 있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됐다.